안녕하세요. 윤희의 종이나라예요. 오늘은 상자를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상자를 만들어 고고고. 그럼 먼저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 테이프 하나예요. 그러면 상자를 접어볼게요. 먼저 네모로 음, 접고 또 네모로 접고 이렇게 대문 접기 해줄 거예요. 엄마, 엄마 걸로 어색해. 보여줄게. 요렇게, 요렇게 대문 접기 한 다음엔 또 이 선만큼 또 작은 대문 접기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모두 다 펴주세요. 그러면 칸이 나왔으면 세모를 끝까지 접지 않고 여기 이 꼭지만 살짝 접어, 잡아주고 선이 있을 거예요. 그럼 이 선을 손톱으로 꾹꾹 눌러주고 이 선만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폈으면 이렇게 선이 나와요. 그리고 또 이렇게 접었으면 또 반대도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그리고 또 엄마, 엄마가 좀 해주고 이번엔 이쪽으로 접을 거예요. 또 손, 마찬가지로 손톱 꼭지를 딱 잡아준 다음에 이쪽에 선이 나오면 선을 손톱으로 꾹꾹꾹 눌러줄 거예요. 그 다음은 또 이 선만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그 다음 피면 나올 거고
엄마, 나도 종이접기 하고 싶어.
이번엔 이렇게 또 꼭지를 누를 거예요.
아니, 엄마, 나도 종이접기 하고.
또 해서 꼭지를 손톱으로 딱 잡은 다음 또 선을 이렇게 잡고 손톱으로 꾹꾹꾹 눌러줄 거예요. 그리고 이쪽으로만 이렇게 누를 거예요. 그리고 피면 이번엔 반대 이렇게 또 해줄 거예요. 또 꾹꾹 손톱으로만 누른 다음 이렇게 접어주고 피면 모두 하나, 둘, 셋, 넷 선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를 테두릴 건데 이렇게 여기로 이렇게 해서 여기를 살짝 접은 다음 이렇게 꾹꾹꾹 눌러줄 거예요. 그 다음은 이렇게 해서 또 꾹꾹꾹 눌러줄 거예요. 그리고 이쪽으로도 잡고 꾹꾹꾹꾹꾹 누르고 또 꾹꾹꾹 누르고 이렇게 했으면은 테이프로 이곳을 꼼꼼하게 붙여주고 남은 곳은 여기다가 이렇게 해줄 거예요. 그리고 또 이렇게 돼 있는 곳을 테이프를 떼서 꼼꼼하게 붙여줄 거예요. 그런 다음 이쪽을 했던 곳을 이렇게 해서 떼어서 잡아줄 거예요. 그리고 한쪽도 이렇게 붙이면 멋진 상자 완성! 상자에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